안녕하세요. 별빛TV의 빛입니다. 오늘은 한 구독자님이 쭈니를 선택해주셔서 쭈니를 그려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제일 먼저 쭈니의 얼굴 형태를 그려줍니다. 귀여운 귀를 그려주고 쭈니의 귀여운 앞머리를 그려줍니다. 그 다음 쭈니의 눈을 그려줍니다. 귀여운 쭈니의 입을 그려줍니다.
이제 쭈니 조끼를 그리는데 체크무늬로 그려주세요. 근데 가운데에 단추를 그려주세요.
그 다음 다리를 그려줍니다.
그리고 팔부터 눈 중간까지 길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. 그리고 팔부터 동그라미 끝부분까지 물결무늬를 그려주세요.
그 다음 팔부터 물결무늬를 그려주세요. 그 다음 또 아래 물결무늬를 그려줍니다. 그 다음 밑에 달팽이 집처럼 그려주세요. 그럼 그림은 완성! 그럼 색칠하러 가볼까요?
오늘은 이렇게 쭈니를 그려봤어요. 어땠나요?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